네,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오늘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수직형 타운하우스 소개해드릴 텐데요. 먼저 명문세가 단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장 초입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도로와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요. 신현리는 알다시피 분당과 굉장히 인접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분당 생활권이 가능하고 자차 기준으로 해서 분당 서현역까지 15분이면 도달하실 수가 있어서 교통으로도 아주 좋은 입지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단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운하우스인데, 자, 메인 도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버스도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정류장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 버스를 통해서 분당 서현역, 이매역, 정자역까지도 한 번에 가실 수 있게끔 교통 노선이 마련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명문세가 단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 안쪽으로도 명문 타운하우스들, 고급 주택단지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쾌적한 곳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총 한 개 동 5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간단한 스펙 설명 도와드릴게요. 대지 면적은 총 45.5평이고요. 전용 면적만 25.3평, 공용 면적은 19.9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1층 21평, 2층 18평에서 총 40평을 이용하고 있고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직관으로 모두 이용하고 있고, 밑에 보시는 것처럼 지하 공용주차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충분히 여유롭게 하실 수 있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분양가는 5억 9,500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출은 약 40%, 실입주금 3억에서 3억 1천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외부부터 해서 내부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대단지로 이루어진 명문세가 단지답게 도로가 아주 폭넓게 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주차는 지하주차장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공용이지만 위에 오버헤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세대마다 리모컨을 드리면서 입출입하실 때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옆쪽으로도 메인 대문이 위치해 있고 코콤 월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하주차장부터 보겠습니다. 총 6대 되실 수 있게끔 그려져 있는데요. 세대별 한 대씩 200% 이상 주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폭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주차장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한쪽 벽면으로 모두 CCTV가 설치되어 있어서 안전한 생활 가능하겠습니다. 자, 세대는 엘리베이터와 이 계단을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 타운하우스에는 엘리베이터가 잘 없는데 여기는 고급 타운하우스 단지답게 엘리베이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총 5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층은 2세대로 나뉘어져 있고요.
자, 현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콤 디지털 도어락 시공되어 있고요. 전실 보겠습니다. 전실은 가로로 해서 넓게 빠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총 6칸으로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키높이기 때문에 충분한 신발 수납 가능하겠고요. 바닥은 모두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왼편으로 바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중문은 화이트톤의 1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틸 프레임 재질로 되어 있어서 되게 튼튼하고 외기도 잘 차단해주는 모습이고요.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구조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으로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위치해 있고요. 오른편에 주방, 다용도실, 안쪽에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맞은편 쪽으로는 넓은 거실과 왼편에 멀티룸처럼 이용할 수 있는 방이 위치해 있고요. 자, 이 집의 가장 멋들어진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앞쪽에 넓은 테라스 정원이 위치해 있어서 특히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거실부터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집의 가장 특징은 층고 보세요. 5m 이상의 높은 층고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타운하우스는 이런 오픈형의 개방형 좋은 구조를 띠는 게 특징인데, 여기는 간접등과 메인등, 그리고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로 더욱더 고급스럽고 은은한 느낌까지 드는 분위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소파 4인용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이쪽 옆쪽 벽면으로 코콤 월 패드와 온도 조절기, 스위치까지 잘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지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말씀드렸듯이 스카이 정원이 있고 폴딩 도어로 마감을 했습니다. 약간 카페에 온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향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까지 햇빛 아주 잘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도 2층에서 볼 때 앞이 막히지 않게끔 넓은 픽스창도 두 개로 시공을 해준 모습입니다. TV 놓을 수 있는 자리는 조금 좁긴 하지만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그만 장식장과 TV 설치해 주시기에 딱 좋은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또 멀티룸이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방은 총 3개입니다. 이 멀티룸은 서재나 게스트룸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2층에 방이 2개가 더 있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폴딩 도어를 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오픈을 하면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스카이 정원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는 스카이 어닝 기본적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은 모두 현무암 타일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굉장히 모던한 느낌이고 진짜 카페에서 볼 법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데 들어오기 전부터 이렇게 이쁘게 꾸며져서 그렇게 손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외벽도 이렇게 파벽돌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바베큐 파티나 커피 한잔 하시기에 너무 좋은 공간이겠고요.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약 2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게 높은 조경수까지 모두 잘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밖에서 외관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1, 2층을 사용하고 있고 위에는 복복층 구조입니다. 3, 4, 5층을 쓰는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전체적인 테라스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콘센트와 이렇게 수도까지 모두 설치를 잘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멀티룸에서도 바로 나올 수 있게끔 넓은 전창 잘 시공을 해 주었고요. 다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은 멀티룸 한번 보겠습니다. 멀티룸은 개방감 있게 통유리를 사용했습니다. 자, 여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공간 보시면 그렇게 넓은 평수는 아닙니다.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 자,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한쪽 벽면은 포인트 있게 짙은 그린색으로 마감을 잘 해 주었고요. 다음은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식탁 공간은 이 예쁜 식탁 등 밑으로 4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오른쪽 맞은편에는 양문형 냉장고 2대 배치할 수 있게끔 넓은 냉장고 박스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충분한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 주변으로 수납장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자형 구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상하부장 굉장히 넉넉하고요. 화이트와 우드톤의 조화로 이루어진 인테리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옵션도 아주 풍부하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LG 디오스 광파 오븐, 그 밑으로는 lift-up이 되어 있는 이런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백조 싱크볼 수전, 환기 잘 될 수 있게끔 와이드한 환기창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2구 인덕션과 1구 하이라이트 같이 쓸 수 있게 하이브리드 제품 사용했고요. 위로 후드까지 잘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그 모든 벽면은 비앙코 카라라 스타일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해서 좀 더 깨끗하고 청소하기 편리하게끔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거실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방에도 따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모두 설명드렸고요. 그 옆쪽에 다용도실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 공간 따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세탁기 건조기 올려서 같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수직으로 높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옆쪽으로는 보조 싱크볼이 있습니다. 여기서 손 세탁하게끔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역시나 환기창도 기본적으로 잘 마감을 해 주었고, 자, 문을 여서서 바로 안 보이게끔 이 안쪽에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나비엔 1등급 보일러로 잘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주방 옆쪽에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1층 욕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스컨식으로 나눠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예쁜 거울과 세면대가 바깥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욕실이라 보긴 좀 그렇고 일반 용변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층 게스트 욕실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2층에 또 큰 욕실이 두 개가 있어서 여기는 간단한 용변, 세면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층 공간 모두 보셨습니다. 일반 타운하우스와 다르게 바닥 면적이 21평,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계단 올라가기 전에 제가 이 공간을 못 보여드렸네요. 계단 밑에 공간을 또 창고 공간으로 이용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쪽까지 깊게 되어 있는 창고 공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주 쓰는 청소기나 물품들 보관하기에 아주 좋은 공간이라 보실 수가 있고요. 2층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이렇게 손잡이 설치가 잘 되어 있고 가운데 쪽으로 예쁜 등도 설치를 잘 해주었습니다. 모든 벽면 시클벽지로 마감을 해 주었고요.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오픈형 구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난간대는 통유리와 펜스로 마감을 해 주었고요. 자, 2층에서도 봤을 때 view 가리지 않게끔 아주 넓은 픽스창 두 개를 시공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 2층 구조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앞쪽에 안방, 그리고 옆쪽으로 중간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2층 설명해 드리기 전에 2층에서도 현관 제어할 수 있게끔 콜콤 월 패드, 그리고 2층 따로 개별 온도 조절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메인 마스터 룸부터 보여드릴 텐데 여기는 문이 조금 다르네요. 무늬목 느낌의 여닫이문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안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스터룸답게 굉장히 넓은 폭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큰 침대와 책상 놓고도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는 모습이고, 벽지는 그레이톤으로 중후하고 따뜻한 느낌, 분위기를 봐줄 수 있게끔 그레이톤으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층고도 아주 높고요. 바리솔 등과 직간접 등으로 모두 잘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역시나 거실과 같은 방향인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안방도 밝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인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헤드 뒤쪽으로 이렇게 거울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옷 매무새 점검 등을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선반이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줄 수 있게 소품 올려놓으실 수 있도록 시공을 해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TV 설치하셔도 돼요. 이렇게 콘센트와 랜선 허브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 가운데 쪽으로 미닫이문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우드로 마감을 해서 더욱더 인테리어 효과까지 주는 모습이고요. 자작나무를 이용한 것 같습니다. 보게 되면 이 옆쪽 한쪽으로는 모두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총 7칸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넓은 붙박이장 공간이고요. 직사각형 구조로 안쪽까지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환기 잘 될 수 있게끔 픽스창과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답게 샤워기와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신욕이나 목욕 충분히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도기 사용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그 위쪽으로 젠다이 선반과 거울 수납장 아주 깔끔하게 마감을 잘 해주었습니다. 환기창은 없지만 위쪽에 환풍구를 통해서 환기시켜 주실 수가 있겠고요. 모든 벽면 타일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다음은 중간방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방마다 모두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선 꼬이지 않고 개인적으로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중간방답게 넓습니다. 침대 배치 충분히 하실 수가 있는 모습이네요. 역시나 환기창도 있고요. 위로 시스템 에어컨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예전 분양할 때부터 이 현장은 인테리어가 정말 이쁘기로 소문난 곳이에요. 특히 여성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도 아끼지 않고 붙박이장이랑 수납장 모두 사용했습니다. 안쪽에 욕실입니다. 큰 편은 아니지만 변기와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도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면대와 젠다이 선반도 모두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전체적인 공간 보셨습니다. 경기 광주 신현리에 위치한 수직형 타운하우스인데요. 다른 타운하우스답지 않게 바닥 면적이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예쁜 정원까지 있어서 카페 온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자, 오픈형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였습니다. 기본 정보 보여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